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여기 물풀이 다육의 창 세트 또 이제 한번 어, 여러분들께 공유할게요. 아, 그러면요, 어, 지금부터 일 번 시작할게요. 자, 일 번입니다. 어, 일 번, 어, 오만 원입니다. 어, 여섯, 일곱 개 아이로 구성이 됐고요. 어, 그러면 이제 천천히 이제 구경 좀 하실게요. 립스틱입니다. 요거는. 자, 립스틱입니다. 어, 어, 에케 문스톤이 하나 있고요. 어, 스파이시. 자, 스파이시. 또, 이 아이는 이름이, 아, 아쉽게 이름이 없네요. 자수정입니다. 어, 자수정은요, 중간에 참 이쁘게 물들죠? 요거 이쁩니다. 맥토리. 네, 이쁜 아이네요. 얘도, 어, 지젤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칠 종에 오만 원입니다. 칠 종. 자, 칠 종입니다. 요거 일 번입니다. 그리고 자, 이 번 보실게요. 자, 이 번입니다. 이 번은 같은 가격에 오만 원입니다. 이 번 세트. 자, 립스틱이 하나 있고요. 아, 요거는 퍼플 샴페인입니다. 요거 퍼플 샴페인이고요. 자, 퍼플 샴페인. 어, 샬롯. 샬롯이 하나 있네요. 자, 레드 글로우. 레드 글로우가 하나 있고요. 앙드레. 네, 앙드레입니다. 자, 카시오피, 카시오 무지입니다. 카시오 무지. 자, 이렇게 해서 육 종이고요. 자, 이 번입니다. 이 번 세트 육 종. 이 번 세트입니다. 자, 삼 번 넘어갈게요. 자, 삼 번입니다. 삼 번. 아, 레드. 아, 색깔도 이쁜 레드가 하나 있고요. 자, 레드 글로우. 도테랑 금입니다. 요거는. 이거는 해피. 해피고요. 요거, 어, 레이철아.
레이, 뭐예요? 레이첼, 레이첼가 데이트, 데이첼이가 레이첼 철화, 레이첼 철화입니다. 이거 레이첼 철화. 네. 이건 블랙퀸이고요. 블랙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 종이고요. 이거는 삼 번입니다. 자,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이고요. 자, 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아, 사 번 이제 이거 모듬 세트고요. 자, 가격은 오만 원. 라탑. 자, 라탑 구경하실게요. 라탑, 라탑입니다. 아, 레드 와인 철화. 어우, 이쁘죠? 색상이. 자, 도테랑 금이 있고요. 어, 도테랑 금입니다. 아, 리디아 하나가 있어요. 리디아가 있어요. 자, 에보니. 이렇게 해서 육 종. 아, 이거는 이제 다섯 종이네요. 자, 모든 세트 오만 원이고요. 사 번입니다. 자, 사 번입니다. 오 번 보실게요. 자, 오 번입니다. 아, 자, 다크 크리스마스 산 방금. 이거는 멀로고요. 자, 리디아 파이어 필러가 여기 색상 이쁜 애가 하나 있어요. 자, 카시오 시무지. 어, 카시오 시무지고요. 퍼플 샴페인이 있습니다. 어, 퍼플 샴페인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여기 비엘 레드 이 두짜리가 하나 있어요. 예, 멀로도 한번 보여드렸네요. 멀로도 있고요. 자, 이거는 창하고 창 아닌 거하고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어, 이거는 칠 종으로 이렇게 한 세트가 됐는데요. 오 번이고요. 오만 원입니다. 자, 오 번 구경하셨어요. 다음번 육 번 갈게요. 자, 육 번입니다. 육 번에는요, 첼로 창이 하나 있습니다. 창, 첼로입니다. 요거. 자, 에본이고요. 요거는 에본입니다. 어, 로미오가, 여기 로미오도 있고요.
챌린저스 토리, 저스트리아, 토리아? 약간 설화네요. 이것도. 어, 파이어 필라, 요거는 파이어 필라고요. 요거는 육만 원입니다. 요거 육 번 육만 원이고요. 자, 육 번 육만 원이고요. 자, 칠 번 보실게요. 칠 번에는 맨 육 종으로 한 세트가 되어 있는데요. 육만 원입니다. 칠 번. 자, 카스. 와인은 카스라고 이름이 되어 있네요. 블랙 팁. 네, 블랙 팁이고요. 블루, 어, 드래콘, 드래콘. 자, 이렇게 생겼어요. 블루 드래콘. 자, 레드, 레드 길바. 아, 레드 길바입니다. 요거는, 네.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가 있고요. 매직 플룻, 플룻. 아, 이름도 요 삼 두네요. 아, 이 두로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육 종이 칠 번 육만 원입니다. 자, 팔 번 보실게요. 아, 팔 번이고요. 맨 육 종으로 한 세트가 되어 있네요. 자, 팔 번입니다. 아, 이 아이는 파이어 필라가 하나 있고요. 자, 에본입니다. 중간에는 에본이고요. 아, 이 아이는 샬롯. 어, 샬롯입니다. 큼직한 아이가 하나 있어요. 아, 레드. 자, 레드입니다. 어, 이거는 레드 에보니. 자, 레드 에보니고요. 여기에 불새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총 육 종으로 한 세트입니다. 요거 팔 번이고요. 어, 육만 원입니다. 팔 번 세트는. 예. 자, 구 번 보실게요. 아, 구 번이고요. 구 번은 이제 이래 육 종으로 한 세트가 되어 있네요. 자, 구 번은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이고 한 세트에 요거 레드 콘 하나 있습니다. 레드 콘. 자, 닝고스타. 여기에 동문이 하나 있고요. 앙드레, 요거는 앙드레고요. 아, 도테랑 금입니다. 요거. 자, 아메스트로. 자, 아메스트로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육 종이, 자, 구 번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
자, 십 번 넘어갑니다. 십 번. 십 번에는요, 어, 와덤이, 자, 가격이 이거 십 번에는 칠만 원이네요. 자, 칠만 원이고요. 아, 골드 사치철합니다. 이거. 이거는 엘크 마리아. 자, 매창입니다. 이거 매창. 이거는 파밀라. 예, 블랙잼, 블랙퀸. 여기 파일럿 필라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 번이고요. 육 종으로 한 세트가 됐네요. 칠만 원입니다. 어, 십 번. 자, 십일 번 보실게요. 자, 이거는 수정. 십일 번은 팔만 원, 팔만 원이고요. 오 종으로 한 세트가 되어 있습니다. 자, 수정이 하나 있고요. 여기에 립스틱이 있습니다. 립스틱. 그리고 도테랑 금이 이렇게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아, 암블러썸? 암블러썸? <laughs> 인? 어, 인블러썸. 인블러썸이 돼요, 이게. 자, 일 번 새벽별이요. 일 번. 그냥 새벽, 새벽별이 아니고 일 번 새벽별입니다. 이거는. 자, 오 종으로 한 세트가 됐고요. 십일 번입니다. 팔만 원이고요. 자, 창 세트는 여기까지 할게요. 네. 자, 물풀의 다육에서 창 세트 이제 보여드렸는데요. 아, 여기까지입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